여러분, 드디어 제가 고래들 매집 완료된 종목을 포착해 왔습니다. 다음 달 안에는 거의 백 퍼센트 이상 올라갈 확률이 높은 종목들인데요. 지금 바로 공개할게요. 이 종목들 중에서요, 지금 한 개만 백 퍼센트 이상 올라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제가 진짜 정보력 하나 끝내주잖아요. <laughs> 자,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사공칠일 여기로 종목 이 이렇게 보내주시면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문자 보낼 시간도 없다 하시는 분들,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힌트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유익한 정보들 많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자, 여러분, 레이어 원 블록체인 프로젝트 수이에 대한 소식 좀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수이재단이 큰 소식 발표했어요. 바로 외부 마켓 메이커로부터 일억 천칠백만 수이, 어, 한화로 육백팔십구억 정도 되찾았다고 하는데요. 자, 그럼 이 토큰들 어디에 사용될까요? 이 다양한 채널을 통해서 재분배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이 수이 네트워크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한번 볼게요. 자, 오월에 이 mainnet을 출시한 후에 최근에는 지금 예치 자산이 백 퍼센트 증가하면서 지금 삼천칠백만 달러를 돌파, 돌파했고요. 사 개월 만에 육백만 개가 넘는 전자지갑이 활성화된 상태입니다. 하지만 아직은 다른 레이어 원 프로젝트들에 비해서 이 수이의 디앱이나 서비스가 조금 좀 부족한 상황이에요. 예, 실제로 수이 가격도 처음에는 일 점 사 달러였는데 지금 영 점 사삼 달러 정도로 내려왔습니다. 자, 이런 부분 개선하려고 이번에 재할당을 추진하는 것 같아요. 수이재단은 지난번에도 해커톤 우승자한테 상금으로 이천오백만 개의 수이를 줬거든요. 예, 그리고 앞으로는 탈중앙화 어플리케이션 구축 지원, 자동화된 market maker, staking 또는 대출 프로토콜 이런 데다가 예산을 사용할 계획이라고 해요. 여러분, 수이 네트워크에 대한 관심 좀 가져보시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 지난번에 무료로 나눠드린 제 책자 너무 사랑해 주셨는데 전부 다 드리지 못해서 너무 아쉬웠어요. 그래서 그때 못 받으셨던 분들께 더 나눠드리고자 무료 책자 이벤트 다시 한번 진행합니다. 이번에는 최대한 많은 분들한테 나눠드릴 거예요. 실전 매매에 필요한 노하우들만 쏙쏙 넣은 백만 원 상당의 책자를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에서 수시로 정보 얻어 가시고 또 그에 따른 투자 기법, 트레이딩의 기초, 또 매수 매도법, 각종 차트 보는 방법들 포함 실전 투자에 필요한 핵심 내용만 제가 콕콕 집어드렸습니다. 자, 그럼 이런 비법 책자를 어떻게 받아볼 수 있냐? 어렵지 않습니다. 위에 보이는 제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사공칠일 책자 이 문자 남겨주세요. 자, 오늘 화두의 중심에 있는 일론 머스크와 미국의 규제기관들 사이에서 이 벌어지는 소식을 좀 보면요. 먼저 일론 머스크가 최근 자신의 엑스 계정을 통해서 에스이씨와 어, 미국 법무부죠. 디오제이의 권력 남용을 강하게 비판하고 나섰는데 머스크는 자신들이 가진 권력을 악용하는 이런 규제기관들에 대해서 대대적인 개편이 필요하다라는 말을 게시했어요. 배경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하자면 여러분, 머스크는 이 테슬라의 자금 횡령 혐의랑 트위터 인수 과정에서 지금 범법 의혹으로 에스이씨와 디오제이 도-, 조사를 지금 받게 됐는데요. 그가 해당 조사를 거부하면서 이런 강한 반응을 보이게 된 거죠. 자, 많은 사람들은 이 갈등이 지난해 머스크가 이 트위터 주식을 크게 매입했을 때 그리고 도지코인을 트위터에 탑재할 거라는 그런 발언 이후에 그때부터 시작했다라고 보고 있어요. 이 발언에 따라서 트위터 주가랑 도지코인 가격이 진짜 급락했었거든요. 그래서 일부는 에스이씨가 이 행동에 지금 증권법 위반 혐의를 본 것이 아닐까 이렇게 추측하고 있습니다. 머스크의 변호인은 이 조사에 대해서 에스이씨는 이미 잘못된 조사에서 지금 머스크의 증언을 여러 번 충분히 받았다라면서 더 이상 조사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리고 한 가지 더요. 머스크가 지금 트위터를 인수한 뒤에 이름을 X로 바꾸겠다면서 지금 슈퍼 앱의 등장을 예고했었죠. 그리고 그 앱에 암호화폐가 탑재될 것이라고도 덧붙였고요. 제 생각엔 머스크의 행동과 규제기관의 대응 사이에서 항상 이 중립적인 입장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서로의 관점을 이해하면서 좀 상황을 지켜보는 것이 좋겠죠, 여러분? 여러분, 웨이브가 러시아의 암호화폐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러시아 코인이라는 것 자체를 지금 처음 듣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러시아 전쟁이 일어났을 때 이전에는 웨이브 엄청난 상승을 보였어요. 이십이 년도를 보면 예, 여기 웨이브가 엄청난 상승, 상승세가 나왔었는데 어, 왜냐하면 러시아 전쟁 때문에 자금을 어디에 뺄지 고민하던 투자자들이 웨이브로 자금을 이동시켰기 때문이거든요. 이게 학습이 된 거예요. 현재 러시아에서 쿠데타가 발생했는데 이런 새로운 전쟁 상황으로 웨이브가 다시 한번 크게 상승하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충분히 할 수 있죠. 그럼 이제는 수익을 보면 빨리 나와야 된다라는 건데요. 저도 전쟁 이후에 진입해서 지금 단타 수익으로 조금 얻었는데 어, 그 이후에 지금 물린 분들 많죠. 예, 저도 참 마음이 안 좋아요. 자, 여기서 상승세가 나오고 제 예상으로는 어, 이평선이 모이는 지점까지는 눌림이 나올 것 같아요. 그 후에 사람들의 관심 조금 사그라들었을 때 예, 그때 재차 급등하는 이런 모습 나타나겠죠. 어, 바로 이 부분에서 예, 조금 부자연스럽게 계속 상승하는 이런 움직임 어, 나타나기 좀 어려울 것 같고 음, 그래서 제가 웨이브 코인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투자 비중을 꼭 축소하시라고, 비중 축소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렸고, 예, 제 영상 보시고 저 따라서 투자 비중 줄이셨었더라면 이 구간에서 지금 현재까지 거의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 하락했는데 이렇게 큰 손실 피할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해야 본전을 지키고 손실을 크게 피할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도 필요하다는 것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힌트 언제 나오나 하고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지금 힌트 나갑니다. 여기 이 종목들 중에 있습니다. 난 전혀 모르겠다 생각하시는 분들 더 이상 고민하지 마시고요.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사공칠일 어, 여기 번호로 종목 이 이렇게 남겨주시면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연락주세요.